다시. 여름에 신기 좋은 뉴발란스 토앤토 플립플랍을 주문했습니다. 저는 이백사십오를 신는데 좀 넉넉하게 신고 싶어서 M 사이즈를 구매했고, 저희 신랑은 이백육십을 신는데 사이즈 고민을 많이 하다가 L 사이즈로 구매해봤습니다. 아이보리 미디움 사이즈부터 unboxing 해보겠습니다. 저는 이 새 박스를 열 때, 그리고 열자마자 이 바스락거리는 종이 만질 때 기분이 너무 좋더라고요. 드디어 신발이 등장했습니다. 딱 만지자마자 통통한 게 아주 너무 귀엽게 생겼더라고요. 왼쪽 오른쪽 이렇게 같이 보면 이렇게 생겼어요. 되게 귀엽게 생겼죠? 저 고정용 뾰뾰기 또 한번 빼볼게요. 제가 산 아이보리 컬러는 완전 하얀 아이보리색은 아니에요. 약간 노란기가 도는 아이보리 컬러인데 저는 오히려 그게 더 마음에 들었어요. 그리고 바닥에는 이렇게 미디움이라고 표시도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뒤집어서 바닥을 보면 물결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. 아마 미끄럼 방지 때문인 것 같아요. 그리고 바깥쪽 측면을 보면 되게 통통하죠. 제가 직접 신어보니까 쿠셔닝이 굉장히 좋아서 하루 종일 신었는데도 확실히 피로도가 낮더라고요. 그리고 이렇게 손가락으로 꾹꾹 눌러보는 것보다 막상 신어보니까 어? 좀 더 편한데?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리고 이 고무가 빳빳하지 않고 부드러워서 아마 발에 자극이 덜 갔던 것 같아요. 이번에는 블랙 라지 사이즈를 unboxing 한번 해볼게요. 아까 저희 신랑은 이백육십을 신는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그래서 사이즈 고민을 엄청 많이 했어요. 제가 여자치고 발이 큰 왕발이기는 해도 어떻게 이백육십을 신는 신랑이랑 같은 M 사이즈를 신지 싶어가지고 라지를 구매해봤거든요. 근데 좀 크더라고요. 하지만 저희는 사이즈 교환이 좀 귀찮아서 그냥 신기로 했습니다. 사실 신랑 거는 사이즈뿐만 아니라 컬러도 좀 고민을 많이 했어요. 블랙이랑 카키 이 두 가지 중에서 고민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무난하게 신자라고 해서 블랙을 구매해봤습니다. 확실히 아이보리보다는 이쁘다 생각은 안 들고 좀 크고 그래서 그런지 투박하다라는 느낌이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. 뉴발란스 토앤토 플립플랍은 생긴 것도 귀엽고 신어보면 되게 편하고 좋은데 단점은 사이즈 선택인 것 같아요. 십오 단위로 나오는 총 다섯 개의 사이즈밖에 없어서 사이즈 선택하는데 굉장히 어려움이 많았습니다. 특히 저희처럼 오프라인 구매를 선호하시는 분들은 아마 사이즈 선택이 가장 어려우실 것 같아요. 저희도 가장 그거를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. 근데 플립플랍은 저는 딱 맞게 신어서 뒤꿈치가 나올랑 말랑 하는 것보다는 좀 남들이 보기에는 커 보일지언정 크게 신는 게 좋겠다 싶어서 큰 사이즈를 샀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사이즈는 좀 만족스러운 편입니다.
또 제가 마음에 들었던 부분이 이 신발은 cushioning도 좋지만 이 끈 부분이라고 해야 되나요? 위 부분? 이 부분이 통통해서 굉장히 좋았어요. 이 부분이 얇으면 이 걸을 때마다 발등이 쓸린다고 해야 되나? 그래서 오래 신으면 굉장히 아프잖아요. 근데 물론 이 신발도 아주 아주 오래 신으면 그럴 순 있지만 제가 제주도에서 하루 종일 신고 다녀본 결과 그런 아픔은 없었습니다. 그 부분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. 위에서 보면 이렇게 둥그렇게 생겼습니다. 예쁘다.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<laughs> 만족 중. 위에서 내려다보면 확실히 사이즈 차이가 좀 나요. 길이감을 보면 제가 보기엔 한 이, 삼 센티미터 정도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. 물론 폭도 차이가 좀 나고요. 부끄러움 무릅쓰고 제 못생긴 발가락을 좀 공개할게요. 제가 이백사십오를 신잖아요. 제가 신어도 미디움 사이즈는 이 정도 남아요. 그래서 남들이 보면 어, 좀 크다라고 생각은 할 수 있겠지만 제가 신고 돌아다녀 보니까 이 정도 커야지 좀 발에 무리가 안 갈 것 같아요. 오른쪽도 이 정도 남습니다. 만족 만족. 이미 여름은 왔지만 완전 한여름에 사려면 품귀 현상이 일어날 수 있으니까 지금 있을 때 바로바로 구매하시길 바래요. 커플로도 신기 좋은 뉴발란스 토앤토 플립플랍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. 내돈내산이에요. 안녕.